자, y는 이의 x승을 y축 대칭시켜서 요만큼씩 평행이동한 걸 에프엑스라고 했대요. 자, 하나씩 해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의 x승 있죠? y축 대칭했다는 건 이렇게 됐다는 건데, 사실은 뭐 그림을 몰라도 y는 이의 x승이 y축 대칭이 되면 대칭이동은 x, y가 어떻게 갔느냐를 그대로 적용해 주면 더, 그대로 적용해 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y축 대칭을 하면 x, y가 마이너스 x, y가 되니까 x자리에다 마이너스 x, y자리에다 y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럼 요 식은 어떻게 되냐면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음.
자, 그래서 x축으로 사분의 일, y축으로 사분의 일만큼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도 나와서 평행이동은 우리가 그래프에 적용할 때는 문자에만 반대로였어. 자, 무슨 말이냐? y축으로 플러스 사분의 일만큼 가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그대로 두시고요. 여기서 보통 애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쓰거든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선생님 문자에만이라고 했지, 이 문자는 마이너스를 제외한 x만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는 그대로 두시고요. x에만 넣어야 되니까 괄호로 넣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넣어야 되니까 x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바로 y는 에프엑스라는 거죠. 자, 그럼 정확하게 하려면 여기다가 사분의 일 넘겨주시고요. 이거 자체가 뭐다? 에프엑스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면 됩니다. 됐죠?
음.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나서 y는 x 플러스 일과 점 A와 점 B 영 콤마 일에서 만나, 만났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k래요. 자, 그럼 이거 어쩔 수 없이 또 그림을 그려야겠지. 그죠? 자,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우리가 대충 아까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죠? 거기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일만큼 뭐 가면 대충 이렇게 되겠지. 어? 잠시만요. 네. 아니, 잠시만요. 문, 문제를 잘못 적은 것 같은데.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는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와
Y는 X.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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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지금 문제를 보고 에프엑스와 얘가 만나는 점이 두 개라고 생각을 했었어. 어, 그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어, y는 에프엑스. 그럼 한번 그려볼까요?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얘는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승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만나는 점 A와 B.
아, 그러니까 만나는 점 A와 점 B 영 콤마 일 사이에.
아, 아.
어, 다, 다 그럴 것 같아. 만나는 점 A 그 다음에 콤마 찍고, 음, 국어는 콤마가 중요하죠. 그래서 y는 이렇게 해서 요거와 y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면 얘는 대충 보면 영, 얘는 영, 얼마 지나니? 영, 네. 뭐 얼마 지나겠죠. 뭐 사 루트 이 더하기 사분의 일 지나겠죠. 그죠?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승이니까. 어, 아무튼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y는 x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요거 만나는 점 여기, 그죠?
네.
이거와 b 영 콤마 일, 그럼 여기겠네. b 영 콤마 일과의 거리 요만큼이 k래요. 이해되십니까?
네.
음. 그러면 얘와 얘가 서로 같다라고 놓고 풀면 될 텐데, 될 텐데. 근데요. 음, 그래, 맞아. 근데 저게 교점을 구하는 게 쉽니? 어렵니?
어렵겠죠.
네. 쉽지가 않아요. 어렵습니다. 이거 교점 어떻게 구할래?
음.
음.
같다 같은 음.
네. 자, 맞아요. 같다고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교점을 직접 구할 필요가 없는데 교점을 만약에 직접 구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Y는 이거와 y는 이거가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x 플러스 일은 이, 어, 이에 지금 이의 마이너스의 요거니까 이분의 일로 바꿀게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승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얼마?
사 분.
사분의 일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어... 네. 여기서 그러면 풀 수 있는 딱히 좋은 방법은 없어요. 이쪽 사분의 일 넘어가 가지고 여기를 사분의 삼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x에다가 적당히 넣어보는 거야. 적당히. 그럼 얼마를 넣어야 될까? 사분의 일이거든요. x에다 사분의 일 넣으면 얘는 이분의 일의 영승이라서 일 되고요. 얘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라서 일 돼요. 근데 생각해봐. 교점을 구할 수 있지만 우리가 교점을 구할 때마다 느끼는 건 어렵다야. 쉽지가 않아. 이렇게 지수함수랑 이렇게 섞여 있는 게. 그래서 반드시 문제에서 어떠한 힌트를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한번 요 원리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보세요. 선생님은 사실 평행이동을 하면서 교점이 어디 생기는지 알고 있었거든. 자, 근데 왜 알고 있었는지 한번 보자. X축이 여기 있어요. Y축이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이의 x승 그래프가 있었는데 얘를 지금 요렇게 Y축 대칭을 시켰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가 얼마야 원래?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의 x승이죠. Y축 대, 대칭시킨. 그쵸? 여기 얼마야? 영 콤마 일이란 말이야. 그럼 y는 x 플러스 일은 원래부터 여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렇습니까?
네.
어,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배운 적이 있어. 어떤 걸 배웠었냐면 그 옛날에 내신 공부할 때 했던 건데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키면요. 그 평행 이동한 만큼의 기울기를 갖고 있는 직선으로 자르면 다 동일하게 잘린다고 배웠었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줄게. 예를 들면 요런 지수함수가 있어요. 얘를 이의 엑스승이라고 해볼게. 얘를 요쪽으로 한 칸 마이너스 일만큼, 이쪽으로 삼만큼 갔다고 쳐봐. 그러면 이제 똑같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죠?
네.
그러면 지금 왼쪽으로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갔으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이렇게 직선을 그었어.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뭐 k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계속 그었어. 자, 이렇게 다 그어. 마이너스 삼인 선. 그랬을 때 얘네들의 길이는 다 어떨까?
같지 않아요.
같아요. 같습니다. 근데 혹시 왜 같은지도 알 수 있어?
이동하는 양이 똑같게 계속
그렇지. 이걸 뭐로 증명할 수 있냐면 직각삼각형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자, 봐봐. 한 칸, 세 칸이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십일 거란 말이야. 근데 요 점과 요 점도 서로 평행이동 전과 평행이동 후의 점이기 때문에 대응되는 점이죠. 그러면 한 칸, 세 칸을 만족시키겠지. 그러면 여기 길이가 루트 십으로 똑같겠죠. 요 점과 요 점도 기울기가 삼이라면 한 칸 갈 때 세 칸 갔을 테니까 요 점이 평행이동 한 후의 점이 요 점이겠죠. 그러니까 before and after가 대응이 된단 말이야. 너 누구니 했을 때 어, 나 너가 원래 있었던 점이야. 너는 어, 너가 이제 곧 이사해서 올 점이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서울에 살다가 대전에 간다고 했을 때 나는 동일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한 이동을 한 모든 애들을 다 이 친구가 다 매칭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여기 길이가 다 똑같아. 근데 여기서 질문. 한 칸, 세 칸 평행 이동했어. 근데 내가 만약에 기울기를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잘랐어요. 그럼 이거 길이는 어떨까? 다 똑같을까? 다를까?
같지 않을까.
달라요. 다 다릅니다. 지금 선생님이 그림을 너무 절묘하게 그려가지고 다 똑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다릅니다. 다른 거 보여줄게. 잘 봐봐. 지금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
어때요? 아, 선생님 이걸 그림을 잘못 그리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잘 봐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건 얘가 예를 들면 다섯 칸 갈 때 이 점 오 칸 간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다섯 칸 갈 때 이 점 오 칸 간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여섯 칸 갈 때 세 칸, 여섯 칸 갈 때 세 칸 이런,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요 점과 그럼 요 점은 아까 내가 한 칸 가고 세 칸 갔다고 했죠. 그 평행이동에 대응되는 두 점이야, 아니야? 아니죠. 그럼 무조건 차이가 벌어지거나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이론을 배우고 나서, 요 이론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항상 문제집에서 나오는 걸 보고 우리는 이걸 확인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을 때 얘가 평행이동이 예를 들면 가로로 세 칸, 세로로 한 칸 갔다고 쳐. 그러면 삼 갈 때 마이너스 일 갔으니까 두 점을 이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자르면 전부 다 길이가 뭐하다? 똑같다. 근데 이것이 아닌 걸로 자르면 길이가 뭐하다? 다 다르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에는, 수능이었는지 평가원이었는지 기억 안 난다. 아마 수능이었을 거야. 수능에는 이거를 평행이동한 거랑 다른 각도로 잘라놔가지고 이거 아는 애들이 외워서 풀다가 다 틀리게 해놨어요. 음. 그래서 항상 자를 때는 뭐다? 평행이동한 만큼으로 잘랐는지 아니면 다른 각도로 잘랐는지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쌤말 이해되십니까?
네.
근데 일단 그러면 요 그림 봅시다. 지금 얘가 이렇게 그려졌는데, 그죠? 자, 그러면 자 보여줄게. 이게 지금 이분의 일의 x승이야. 아까 그렸던 거.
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영 콤마 일이고 y는 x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을 갔어. 그러면 before and after를 우리가 찾았을 때 사분의 일 가고 사분의 일 갔으면 그러면 기울기가 얼마예요? Before and after, 그러니까 두 점, 평행이동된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분의 일 가고 사분의 일 갔으면 기울기 얼마예요?
일.
일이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하니까 기울기가 얼마야? 일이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y는 x 플러스 일과의 교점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거에 의해서 생기는 두 교점은 서로 무슨 관계? 관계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떤 관계야? 이사 오기 전과 이사 온 후의 점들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x 플러스 일이 아니라 예를 들면 x 플러스 이, 삼, 사, 오로 잘라도 다 길이가 어떻게 나온다는 거예요? 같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x 플러스 일로 자르고 영 콤마 일을 준 거는 얘와 얘의 두 점이 대응 관계라는 걸 얘기해 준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요게 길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그게 지금 k죠.
K가 사분의 루트 이가 되니까 k제곱분의 일 구하라고 했지. K제곱 구하면 십육분의 이 되니까 그러면은 팔분의 일이고 그거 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팔이라고. 그래서 이 문제에서도 배울 게 진짜 많았죠. 됐습니까? 음.